하나, 둘, 셋. 휙 돌리면 안 돼. 하나, 둘, 셋. 셋. 일단 벌리면 안 돼. 또 바깥쪽으로 모아서 셋. 우리 같이 안녕하세요 하듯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나가. 그리고 팔을 뻗었을 때 대부분이 너무 일자로 해버리면 오히려 여기까지 뒤에까지 웨이브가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해서 그냥 몸을 인사한다 식으로 이렇게 약간 구부려져도 된단 말이에요. 나갈 때 붙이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세수하듯이 해서 그냥 이렇게 몸이 같이 나가면 돼요. 셋, 넷, 몸 떴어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퍼올리듯이 더 편하게 툭, 툭, 이렇게 살짝 인사하듯이 다시 하나, 둘, 셋, 가볍게 툭, 셋, 넷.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 하나 하다 보면 물도 못 잡고 몸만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박자를 앞에서 하나, 둘, 셋, 툭, 셋, 넷, 둘, 셋, 넷. 다시 여기서 여기까지는 하나, 둘, 셋, 넷을 올리고 나가는 거예요. 넷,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넷, 나가고. 한번 좀 천천히 한번 해드릴게요. 잠시만, 잠시만.